아유, 더워. 여기? 네.
여덟 명 오면 차 몇 대로 와요? 여덟 명 오시면 사모님 차가 두 대, 네 명, 네 명 그렇게
차 두 대지 뭐.
아,
올 거고요.
<laughs>
네.
세료비 계산할게요.
네.
보자, 보자.
전주현 네. 네.
아, 어우, 바람 시원하네 뭐. 자, 가보자.
After you've gone and left me crying, after you've gone, there's no denying. You feel blue, you feel sad. You lost the bestest pal you ever had. There'll come a time, now don't forget it.
출발해서 일 번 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There'll come a time when you'll regret it. Someday when you feel lonely, your heart will break like a mine, you won't be only.
아이, A라고 써있네.
After you've gone, after you've gone away.
같네요. 와,
가면 돼요.
차가 한 대 있어.
아니, 이쪽으로 가야 돼요.
아, 그런가? 아, 여기 그늘집에 기다리고.
뭐, 술 먹고 쉬는 시간.
오케이.
끝났네. 이번은 끝났어.
일 번 홀에 왔습니다. 굵은 마음 저기 앞에지? 일 번 홀에서 보이는 클럽하우스와 콘도. 일 번 홀 파. 음, 나도 안 갖고 왔는데.
After I'm gone, after the breakup, after I'm gone, you're gonna wake up, you will find you weren't blind to let somebody come and change your mind. After the years we've been together, through joy and tears, all kinds of weather. Someday, blue and downhearted, you long to be right back where we started. After I'm gone, after I'm gone away.
자,
Good shot! 맹짱 너이!
자, 그린에 세 번째까지 마친 상태. 끊어. 마크. 아우, 뜨거워. 이거. 오케이. 이 번 홀 파포. 아, 이 캔, 캥카찬 씨씨는 카트도로에, 카트도로에서 좀 이렇게 걸어다니네, 많이. 짠. 이렇게 쭉 뻗은 일자형 홀입니다. 여긴 드라이버만 잘 맞으면 육십 미터짜리 어프로치 했어, 아까. Good shot. 삼 번 홀 왔습니다. 파쓰리 백육십오 미터. 화이트티에서 같이 치겠습니다. Good shot인데 약간 우측.
Good shot!
Nice on.
Nice!
사 번 홀 왔습니다. 화이트에서 치는 핑크 루비. 이 가운데 나무가 조금 핸디캡이야, 여기는. 또 나무로 가네. 오, 사 번 홀 저는 나무를 넘겨서 퍼트 빠지는 데까지 왔습니다.
네, 온 됐습니다. 어, 전부 같이 파를 하고 오 번 홀로 이동합니다. 조금 이동 거리가 아유, 화이트 티에서, 핑크두비 화이트 티에서 파했습니다.
화이트 티에서 같이. <laughs> 아, 야, 최군 계시고.
아, 이 앞에 팀이 있다. 아따, 잘
저기 여자 티가 또 안 좋다? 저기 티박스가.
이걸 화이트에서 쳐.
우리 딱 올려요, 어차피.
어, 오 번 홀. 가만있어 봐. 여기가 뭐더라? 파, 파포.
파포
아, 잘못하면 저기 빠지는데, 거리가 나면은 해저드에 빠지고, 앞에.
우측으로.
음. 파 파이브에 왔습니다. 아, 전홀에서 처음으로 포기를 해버렸네요. 이 짧은 파파이브니까 여기서 버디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음. 음, good shot. 약간 좌측. 아우, 벙커 옆에 갔을 것 같아.
장거리 갔어, 장거리.
안 빠지지. 그게 뭐 단거리.
장거리. 와, 뚫고 통과했어.
이 정도는 칠 번 홀 파쓰리 백칠십오 미터입니다. 파쓰리가 좀 길죠? 아, 전홀에서 버디 못했습니다. 파만 하고 여기서 온 됐습니다. 그래도. 오.
Good shot. 좋다. 자, 팔 번 홀입니다. 한 삼백팔십 미터 정도 되는 약간 긴 파포 홀. 중간에도 나무가 두 개씩 서 있어요. 쳐보겠습니다. 아, 약간 밀렸어요. 공은 안 죽었어.
힘들네.
음. 자, 팔 번 긴 홀에서 일단 two on에는 성공했습니다.
그 모르는 게 하나 있는데 나 그리 좋은 사람 아니야. 물론 짐작은 하고 있어.
어, 드라이버 치고 육 번 아이언 쳐서 two on했습니다.
너도 마냥 좋은 사람 아니고. 사람들은 그냥 그저 똑같아. 땅바닥에 붙어있어 천사는 못돼. 그래, 처음이라 좋은 것뿐인 거야. 우린 그런 사람 아니야. When I see you, babe, when I see you, 서로 하늘로 올라가는 기분이 들어. Hold up, you light me up, you lift me up, bring me back to wings of lust.
자, 구 번 홀 왔습니다. 구 번 홀은 파포.
Oh, hit me back with the wings I lost. I keep blurring my lines, erasing my pen, 앞에만 서면 자꾸 웃음이 나.
이렇게 앞으로 내부 숙소가 있고요.
Deep down this world can take me, you'll be my good thing.
클럽하우스가 좌로 있고, 여기 타는 내부 숙소 지금 한창 공사 중입니다.
You'll be my good thing.
아직 조금
You'll be my good thing.
공사 중이라 소음도 나고 그 냄새도 좀 나고 그러는데 내년쯤 가면 좋아질 것 같습니다.
'Cause no matter how deep down this world can take you, I'll be your good thing. I'll be your good thing. I'll be your good thing.
우리가 먹고 있는
어, 우리 사는 지금 숙소고요. 여기는 클럽하우스, 식당 이렇게 있습니다.
또
여기 일 층은 아직 공사 중이라 오픈을 안 했어요. 식사하시고.
네 시간 이상 넘었는데 네 시에 먹는
난 원래 감추던 게 하나 있는데 그리 좋은 사람 아니야. 물론 아주 무시무시하다거나 커다란 문제는 아니고 사람들 그래 조금씩은 다르고 난 그중에 아주 특별한 널 만났으니 그래 항상 같으라는 법은 없잖아.
케이케이씨 타워나인.
꼭 그런 사람 아니야.
오늘 오후는 둘이서 라이언만 돌았습니다.
'Cause when I see you, babe, when I see you,
아, 코코넛 한 잔 먹으러 갑니다.
다시
코코넛 카.
light me up, you lift me up, you bring me back the wings You hit me back with the ways of life.
자, 코코넛 먹고.
I keep blurring my lines, I keep erasing my
아, 맛있어요.
Deep down this world can take me, you'll be my good.